자, 이어서 진행할게요. 오 다시 일 번 할 차례죠? 자, 오 다시 일 번. 자, 문제 써드립니다. 지금 십육분의 x제곱, 십육분의 x제곱 빼기, 어, 구분의 y제곱, 구분의 y제곱은 일. 자, 이거 갖고 우리가 지금 지하오디엔 구하래, 초점. 그러면 이런 폼인 거 아시겠죠? 지난번처럼 이제 오늘 요까지 폼 배우고 다음 시간에 이거 한 다음에 뭐 치에스엔 얘기 할게요. 그렇게 딱 끊어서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요까지. 자, 여기서 지금 지하오디엔 구하래. 그럼 여러분들이 보자마자 a제곱 찾아내요. a제곱 몇? 십육. b제곱 얼마? 구. 그죠? 딱 a제곱 b제곱 찾았으면 바로 여기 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a제곱 십육 더하기 b제곱 구는 이십오가 바로 c제곱이라고. 그죠? 그럼 c제곱 이십오, c는 얼마? 오. 따라서 양거 제어되는 에프 원 마이너스 오 콤마 영, x축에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에프 투 오 콤마 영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럼 여러분들이 오 다시 이 번 해볼 텐데 오 다시 이 번은 어, 삼분의 x제곱, 삼분의 x제곱 빼기 어, 사분의 y제곱 일. 여기서 지금 지하오딘 한번 구해보라고. 한번 해보세요. 잘 됐죠? 자, a제곱 몇? 어, 삼. b제곱 얼마? 어, 사. 따라서 a제곱 삼 더하기 b제곱 사는 c제곱. 그럼 c제곱은 칠. c는 근하고 칠이죠? 따라서 양거 제어되는 마이너스 루트 칠 콤마 영. 또 에프 투는 루트 칠 콤마 영. 이렇게 됩니다. 잘 하셨죠? 자, 이제 육 다시 일 번을 가는데 육 다시 일 번은 이십육을 구하래요. 자, 그래서 육 다시 일 번이 지금 이 문제야. 육 다시 일 번. 십육분의 x제곱 빼기 구분의 y제곱은 일인데 거기서 이십육을 구하래요. 그럼 이십육을 구하려면 a분의 c니까 a를 알고 c를 알면 돼. 그죠? 근데 아까 다 하다 보니까 a하고 c 다 나왔어요. a제곱, b제곱, c까지 다 찾아서. 그럼 c가 오면 어, a제곱 몇? 어, 사 이렇게 됐죠? 그럼 이십육은 몇? a분의 c, a 사분의 c, 오. 그래서 이십육이 일보다 분명히 크죠? 그죠? 어, 항상 그렇습니다. 쌍축시에는 이렇게 푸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육 다시 이 번인데 육 다시 이 번은 또 이 문제예요. 그래서 A, A하고 C 다 나왔으니까 뭐 이십육 한번 써보라 얘기입니다. 한번 해보세요. 나왔죠? 이십육은 a분의 c. A가 a제곱 삼이니까 a는 루트 삼이죠? 루트 삼분의 c 얼마? 루트 칠. 이건 유리화야겠네. 루트 삼 곱해서는 삼분의 루트 이십일. 잘했죠, 여러분?
자, 이제 칠 다시 일 번 갈 거예요. 칠 다시 일 번은 준셴더 방청 구하래요. 자, 칠 다시 일 번 또 요 문제예요. 준셴더 방청인데 이런 폼에서 준선은 프라 마이너스 c분의 a제곱 x는, 그죠? 그럼 뭐 지금 a하고 c 다 알고 있으니까, 자, 준, 준셴더 방청은 어떻게 될까? 준셴더 방청 x는 프라 마이너 c분의 a제곱 c 얼마? 오. 그 다음 a제곱 몇? 십육. 이렇게 된다고. 아시겠죠? 끝났네? 맞겠죠? c분의 a제곱 어디 있어요? 준선에 뭐, 아, 여기 있네. 그죠? 이거 여기고. 그래서 이쪽 대고 있으니까 x는 프라 마이너스 c분의 a제곱. 됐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또 칠 다시 이 번 푸는데 요 문제예요. 요 문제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a제곱 알고 c 아니까 다 끝난 거라고요. 한번 해보세요. 이미 했을 것 같은데, 그 준선의 방정식 x는 프라 마이너 c 루트 칠분의 a제곱 삼, 그죠? 그럼 이건 유리화 시켜줘야 되네. 그러면 x는 프라 마이너 칠분의 삼 루트 칠. 이게 답입니다. 됐죠, 여러분? 자, 이제 뭐냐면은 팔 다시 일 번 C조창하고 C조창 구하는데, 이거 타원에서 창조창 이에이, 듀안조창 이비 그거죠? 그게 이제 음, 쌍추시엔에서는 창조, C조, 창조 이렇게 얘기 불러요. 그래서 지금 또 같은 문제인데 이렇게, 아이고 지우면 안 되나? 자, 이렇게 있는데, 자, 팔 다시 일 번 보세요. 지금 삼 분 팔 다시 일 번 십육 분의 x제곱 빼기 구분의 y제곱인데, 그죠? 자, 여기서 a제곱 십육, a는 얼마? 사, b제곱은 구, b는 얼마? 삼. 요건 알고 있었는데, 자, 이게 뭐냐면은 사가 여기 마이너스 사, 사, 요만큼이에요. 그걸 우리는 C조창이라 한다고요. 바로 요거 정의 뺀 것이 그게 C조창입니다. 됐죠? 그래서 앞으로 C조창 하면은 뭘 말한다? 음, 저 길이를 말한다. 정의의 이에이. 그럼 이에이 하니까 몇일까? A가 사니까 팔. 근데 C조창은 뭐냐면요, 그림에 안 나와 있어. 이게 어디에 딱 찍히는 거. 원래 y제곱 밑에 b제곱이니까 여기 b 찍히고 마이너스 b 찍히는데 그건 딱히 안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슈조 가짜 축이라 하거든요. 그래서 그 두 길이 마이너스 b부터 b까지 이비. 그게 슈조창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알아두십시오. 슈조창 뭐라고요? 어, 어려워하지 말고 이비가 답입니다. 됐죠? 그러면 b가 삼이니까 삼 곱하기 육. 이게 답이죠. 자, 여러분들은 팔 다시 이 번에서 C조창, C조창 한번 구해보세요.
자, 나왔을 것 같은데, 어, 시조창은 얼마? 이렇게만 쓸게요. 시조창. 루트 삼이죠, 얘가, 그죠? 두 배. 이, 루트 삼. 그다음에 슈조창. 이건 몇이에요? B가 이죠? 이의 두 배, 사. 잘 하셨어요. 그거였습니다. 됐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요 얘기로 또 똑같이 뭐 지하오디엔, 이신율, 준선, 그 다음에 젠진시엔, 그 다음에 슈조창, 시조창 구하는 거. 요거 좀 한 번 더 하고 다음 주 되면 또 까먹을까봐 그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쌍추시엔과 치에시엔 더 관시에 대해서 또 얘기해 줄 겁니다. 그것도 우리가 했던 거라서 아마 잘 이해할 거예요. 됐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봬요.